They say that the very best chocolate comes from the Gallery Gourmet.
We should go, Emma.
When you're older.
Come with me.
Good luck, Willie!
And you'll be.
Here we go, Mama.
Every good thing
in a world Of pure
started with a dream. When you do share chocolate with the world,
imagination,
I'll be right there beside you.
석스와 함께 우리들에게 희망 가득 찬 꿈과 절망을 동시에 안겨준 조니 뎁과 팀 버튼 감독의 윌리 웡카를 기억하시나요? 15년 만에 그의 어린 시절을 다룬 웡카가 티모시 샬라메 배우와 함께 1월 31일 개봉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greetings to you all. My name is Willy Wonka. You see, I'm something of a magician. So quiet up and listen down. Nope, scratch that, reverse it.
조니 뎁의 웡카가 어른들의 냉정하고 차가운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번 티모시가 연기한 웡카는 순수함과 희망을 안겨주는 세상 따뜻한 캐릭터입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달콤한 티모시 샬라메는 영화 인터스텔라를 촬영하고 너무 기쁜 나머지 대학교를 자퇴했다고 합니다. 정작 영화 속 자신의 분량을 보고 눈물을 터뜨렸다고 하죠. 영화가 개봉하고 나서 배우 인생길이 탄탄대로로 열릴 거라고 믿었던 그 소년은 과연 꿈을 이루었을까요? Call Me By Your Name, The King, 헨리 5세, Rainy Day in New York, 그리고 듄 시리즈까지 그는 이제 할리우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배우가 됐습니다. 그가 이번에 맡은 윌리 웡카는 로얄드 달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 영국 소설에 등장하는 주인공인데요. 이번 프리퀄은 1971년도작 윌리 웡카 앤 더 초콜릿 팩토리를 리메이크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세계관만 차용할 뿐 조니 뎁의 작품과는 전혀 다른 작품이라고 하네요. 초콜릿 강에 빠진 아이를 기만하는 움파룸파의 댄스는 아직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이번 폴 킹 감독도 뮤지컬 장르를 택했습니다. 모든 장면이 노래를 하는 것은 아니기에 뮤지컬 장르적 요소가 가미된 것인데요. 웡카가 부리는 초콜릿 마법을 뮤지컬 공연으로 연출하는데요. 확실히 이전 작품과는 다른 색감과 톤을 보여줍니다. 영국 소설 원작답게 워너브라더스가 해리포터 제작진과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 영화는 웡카라는 소년이 초콜릿을 만들고 마법을 부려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이야기입니다.
I've spent the past 7 years traveling the world perfecting my craft. You see, I'm something of a magician, inventor, and chocolate maker.
달콤 백화점에 자신의 초콜릿 가게를 꿈꾸는 소년 웡카는 기대를 안고 광장에 도착하죠. 가진 건 낡은 모자뿐이지만 그 작은 소년은 꿈으로 가득 찼습니다.
And you can't sell chocolate without a shop.
No daydreaming.
하지만 꿈을 꾸는 것이 금지된 달콤백화점의 현실은 꿈처럼 낭만 가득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달콤백화점의 고인물 초콜릿 카르텔 3인방이 그 어린 소년을 가만두지 않았으니까요. 게다가 그를 볼 때마다 괴롭히는 경찰서장과 여관주인 스크러빗 부인까지 초콜릿 가게를 여는 길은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그의 초콜릿을 훔쳐가는 작은 도둑 움파룸파까지. 낡은 모자와 꿈 하나를 품고 온 소년은 어머니로부터 받은 사랑을 믿고 옆에서 도와주는 친구들과 함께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마법의 초콜릿을 마침내 개발합니다.
Huh.
Huh?
Huh.
A double huh.
Do you have a pencil and paper?
Uh-huh.
I got an idea. How do you like it? Dark, white, nutty, absolutely insane.
그는 구름 번개 초콜릿을 뚝딱 만들어버리죠. 하지만 이마저도 부작용을 호소하는 손님들한테 둘러싸인 웡카. 그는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파헤쳐 나갈까요? 폴킨 감독은 웡카를 통해 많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줄 거라 기대했습니다. 북미에서 먼저 개봉한 해외 평점과 반응들을 보면 아이들과 혹은 연인과 또 가족과 보기 좋은 연말 연초 작품으로 제격입니다.
Weird.
You're gonna hate what happens next.
What's happening? Oh, what's going on?
That's the hoverfly. It's broken out of its cocoon. It's flapping its wings like Billy-O.
What hell? You're off your rocker, Wonka! Who in their right mind wants a chocolate that makes you fly?
함께 꿈을 나누고 울고 웃을 수 있는 연인과 가족들과 함께 극장에서 보기 좋은 영화로 추천합니다. 물론 원작 특유의 creepy한 장면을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조금 아쉽겠지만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초콜릿 먹으러 가야지.
Umpa, lumpa, dumpa diddy. I'm not in premium economy.
Good night, sir. I am going flat.
Huh.
What is it?
Nothing.
Well, it's obviously something because you said, huh.
Forget it.
Very well.
Huh.
Ah, you did it again. Tell me what it is or I shall poke you quite viciously with a cocktail stick.